이 사람 다시 테슬라 뽕이 다시 빵빵하게 들어갔구나 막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테슬라 뽕, 뭐 일론 뽕이겠지.
음, 음.
그것이 이제 다시 쭉 차오르는 그런 느낌이 싹 들었단 말이야, 어제.
아, 당신한테?
음. 그래서 당신한테 야, 야, 테슬라 주식 더 사.
테슬라 관련돼 갖고 이번 주에 중요한 이벤트가 두 개나 있었어. 테슬라 실적 발표가 엊그저께 있었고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스타쉽을 발사를 했지. 그리고 아, 세 개가 있었네요. 뭐.
뭐?
우리는 오늘 추가 매수를 했잖아. 세 가지가 있었구나. 중요 이벤트가.
스타쉽 시험 발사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데, 이 공중에서 이제 폭발하는 장면을 봤는데 그 바로 뒷장면이 스페이스X 직원들이 막 환호를 하는 장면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야, 스페이스 직원들 왜 환호를 하는 거지?
음, 나도 봤어.
이렇게 실패, 공중 폭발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봤어. 야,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저렇게 환호를 하고 기뻐할 수 있을까? 아, 이 사람들은 어떤 실패라는 것이 어떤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정말 생각을 하는구나. 이 실패의 과정이 성공으로 가는, 거쳐야 할 과정이라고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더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면 일론과 함께하면 성공할 거라는 믿음이 있는 애들이구나. 뭐 이런 생각까지.
뭐 일론교야?
일론이 그런 이제 팀을 만들어 온 거지, 지금까지. 왜냐하면 스페이스X라는 것이 음, 실패, 실패, 실패를 겪으면서 어, 첫 로켓 발사를 성, 성공을 시키고, 시켰고,
그치, 만들고 믿음을 주고, 어. 그치. 옛날에 그 로켓 발사할 때도 실패, 실패, 실패 끝에 성공을 해서 지금은 당연한 게 됐잖아.
음, 음, 음.
아,
일론에 투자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이유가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고 있는 그 일론의 매력 때문이었잖아, 사실.
그치. 어느 순간에 숲은 잊어버리고 나무만 계속 보면서 투덜대고 있었지.
음.
근데 어제 당신이 퇴근하면서 나한테 막 들어오면서 눈이 반짝반짝 해가지고 여보, 스타쉽 봤어? 스타쉽 봤어?
음.
막 이러는데 딱 그 느낌이 들던데. 이 사람 다시 테슬라 뽕이 다시 빵빵하게 들어갔구나 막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일론뽕이지, 뭐 일론뽕. 어? 어차피 테슬라 투자하는 이유는 사실 일론 때문에 투자하는 거였고.
근데 실적 발표 나고 나서 테슬라 주가도 좀 떨어지고 실적 발표 이후에는 좀 태뽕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지 않나?
근데 내가 탭 지금 <laughs> 태복이 충만한 상태에서 그걸 다시 해석해서 그럴까? 근데 실적 발표가 나는 사실 좋았거든. 그러니까
근데 어제 그저께도 당신이 실적 발표 나고 나서 실망하는 빛이 아니었거든. 뭐 괜찮은데 뭐, 뭐 이런 식이었지.
음,
그 당연한 거 아니야?
음.
좀 빠지는 거 실적 발표하고? 그러고 넘어갔단 말이야.
이번 실적 발표에서는 이제 가장 핫한 이슈가 마진율이었단 말이야.
뭐 자동차 판매 마진이 우리가 이십 퍼센트를 넘니 안 넘니 뭐 이런 것이 핫 이슈였고, 뭐 시장의 그 컨센서스가 이십일 퍼센트인가 됐는데 뭐 십구 퍼센트가 나왔다고 뭐 여기에서 이제 마이너스 뭐 이런 거였었는데 일론이 이제 거기다가 더 붙여가지고 우리가 마진율을 영까지 내릴 수도 있다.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우리는 그 생산할 수 있을 만큼 생산을 할 거고 최대한 생산을 할 거고 그것을 다 팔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러니까 점유율을 높이는데 중점을 두겠다.
음, 음, 음.
뭐 요지는 그거였던 것 같아.
그것은 이제 마진율이 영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제 언급을 한 거나 마찬가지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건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지. 마진율이 지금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지. 그것이 이제 시장에서는 상당히 우려로 받아들여지는 거지. 야, 이 올해는 힘들다는 얘기를 한 것이 아니냐. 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고, 뭐 앞으로 테슬라가 마- 고마진을 유지하면서 차 판매하는 건 이제 틀린 건 아니냐. 뭐 이렇게 안 좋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음, 뭐 지금 뭐 테슬라의 커뮤니티 안에서는 가격을 내리지 말고 광고를 해서 팔아라.
뭐 그럴 수도 있고. 근데 광고를 할 필요가 뭐가 있어, 테슬라가?
아니면은 차량 가격을 내리지 말고 뭐 슈퍼차저 옵션을 더 주거나
뭐 그거는 그럴 수도 있겠지.
어, 아니면 에프에스디를 뭐 좀 가격을 깎아주거나 그냥 껴서 팔거나 뭐 이런 이제 정책을 써라. 그러니까 마진을 유지해라라고 계속 요구를 하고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지. 근데 일론 같은 경우는 에프에스디를 공짜로 파는 일은 난 없을 거라고 생각해. 그게 되게 중요한 상품이기 때문에 이게 한번 공짜라는 맛이 들리면 그 에프에스디에 대한 가치를 상당히 훼손시키는 거라고 생각해.
어, 마치 뭐 명품 회사가 할인을 하면 안 돼서 물건 태워버리는 거하고 똑같은 뭐 그런.
음, 음, 어, 음. 그래서 그 테슬라 차량의 가격을 조정하는 것은 피, 중, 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테슬라의 가장 중요한 상품 중에 하나가 에프에스디라고 하면 그것의 가격을 낮춰서 팔거나 아니면 끼워 파는 상품으로 만들어 버리면 이 가치가 너무나 훼손이 되기 때문에 그건 안 된다. 그래서 나는 그거는 잘못된 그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에프에스디는 가격이 계속 올라가야 되는 상품이지 가격이 낮춰져서는 안 되는 상품이다라고 생각이 들어. 음,
음, 그렇기도 하고 에프에스디는 잉크처럼 짜가가 나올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음. <laughs> 그렇지.
음, 음.
그리고 요번에 실적 발표 있고 나서 또 다시 나타나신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
누구?
캐시우드 언니가 나오셨어. <laughs>
그렇지. 시적절하게 캐시우드 아, 누님이 나오셨네. 참 예전에 우리가 캐시우드 그 보고서, 테슬라 보고서 이것을 분석하는 영상도 한 이 년 전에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주가가 아, 목표는 얼마가 될까, 예상 주가는 얼마가 될까, 뭐 이런 얘기도 했었던 것 같은데, 벌써 시간이 지나서 이제 이 년 넘게 지나서 이천이십칠 년 예상 주가를 발표를 했더라고.
그거 한번, 어, 그것도 한번 했었지. 응, 응. 을 하고, 어,
근데 사실 나 깜짝 놀랐어.
어, 이천 달러.
어.
지금 이백 달러 아니야?
지, 지금 백육십 몇 달러일걸?
이백도 안 되잖아.
어. 어쨌든, 아, 사실 깜짝 놀랐어. 야, 이천이십칠 년 사실 얼마 안 남았잖아.
사 년 남았는데.
사 년밖에 안 남았는데, 어, 내가 태뽕이 이렇게 오늘 차오른 날에 봐도, 와, 이천 달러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베어,
근데 안, 안 될 이유는 또 뭐야?
아, 그냥 그런 생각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시- 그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베어 케이스가 천사백 달러라고 되어 있거든, 베어가.
어, 베어가 천사백이라도 뭐 거의 십 배네, 지금.
음, 어.
오늘 뭐.
그래서 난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베어만 돼도 좋겠다. <laughs> 베어만 돼도 너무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베어가 아닌 거기서 이제 그 평균 예상 가격으로 예측한 이천 달러. 어, 그러고 보면은 지금 이 년 전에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주가가 얼마가 될까? 그때 액면 분할하기 전 가격으로 이천 달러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당신하고 나하고 주고받았었단 말이야.
음.
근데 지금 액면 분할 삼분의 일로 했으니까 그때 그 가격으로 치면 육천 달러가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이천이십칠 년에.
캐시우드가 그렇지 육천 달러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한참 우리 자- 재작년에 좋을 때 막 만슬라 막 이랬잖아.
음,
그러니까 뭐 그때 생각하면은 캐시우드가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허황된 가격을 제시, 예상 주가를 제시한 건 아니란 말이지.
음.
그때 기분이었으면 오 캐시우드 당연하지. 그거보다 더 가야지 이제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더 이렇게 바람을 넣었을 텐데 지금 이 시장 상황에서 캐시우드가 그 말을 딱 하니까 쟤 뭐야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건 모르지.
그러네. 어. 음.
뭔가를 봤겠지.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이제 그거니까. 그냥 무턱대고 우리처럼 뭐 만슬라 뭐 이런 식으로 하진 않을 거야. 뭔가 근거를 가지고 그런 얘기를 할 테니까.
뭐 여러 가지 근거들이 있지. 이제 캐시우드의 보고서를 보면, 아크의 보고서를 보면, 뭐 예상 판매량, 차량의 예상 판매량, 예상 평균 판매가, 그다음에 거기 보면 이제 로보택시의 매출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단 말이야.
아, 이천이십칠 년에 로보택시가 상용화가 될, 아니, 현실화가 될 것이다.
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음. 나는 여전히 자동차 판매 자체보다도 그 로보택시 이런 에이아이, 테슬라의 에이아이 어, 이런 그 상품이 상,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테슬라가 시가총액 일 위로 가기 위해서는 로보택시가 돼야 된다.
뭐 에프에스디, 로보택시, 뭐 테슬라봇 이런 애들이 중요하지 사실 테슬라 차 자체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잖아.
음, 음. 테슬라 차 자체는 그거를 이루기 위한 하나의 이제 플랫폼의 역할을 하, 는 거니까 베이스에.
그치, 베이스. 응.
그래서 로보 택시가 반드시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가 그 시가총액이 일 위가 될 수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 혹은 뭐 일 위, 일 위이거나 일 위가 되고 싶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고 싶다. 이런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일 위가 돼, 지금 일 위에 가까운 회사들을 보면 뭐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이런 회사들이잖아. 그 이런 회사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뭐냐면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일상적으로 접하는 제품들을 내놓는 회사들이란 말이야.
그치, 우리가 매일매일 만나는 제품들.
음, 음. 뭐 애플은 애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뭐 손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럴 정도로 나의 나의 시간 나와 함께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고, 그렇지. 그럼 마이크로소프트는 아침마다 우리 일어나서 컴퓨터 키면, 뭐, 우리 집이야, 이제 애플을 쓰니까.
어,
그런데, 그, 마이크로소프트, 그,
그 회사에 나가면 대부분 마이크로소프트를 쓰니까.
어, 마이크로소프트 그, 뭐지, 윈도우를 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무슨 검색을 하려면, 뭐 요즘 챗 지피티가 막 유행이긴 하지만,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구글이, 나도 챗지피티보다는 구글을 쓰게 되지.
윈도우. 음, 어, 음,
뭐 정보의 양이나 이런 게 아무래도 구글 쪽이 훨씬 많고 좋으니까.
음,
그다음에 뭐 이제 뭐 주문하려면 오늘도 내가 아마존에다 뭐 하나 주문했는데 일주일이면 몇 번에 아, 몇 번을 아마존에 내가 주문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존 쓰게 되고 이게 다 내가 사용하는 것들이란 말이지.
음, 음, 음. 그래서 그에 비해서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그 자동차가 삼백만 대가 지금 시장에 도로에 깔려 있고 그다음에 그 에프에스디 베타를 테스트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뭐 한 삼십만 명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지. 근데 어, 시간이 지나서 자동차를 많이 많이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뭐, 뭐 천, 어, 천만 대, 뭐 이 정도 수준, 이천만 대, 이 정도 수준에서 시가총액 일 위를 하기는 상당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렇다면은 그 테슬라 제품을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그럼 도로에 도- 돌아다니는 테슬라가 천만 대이지만 그것이 개인 소유가 아니라 이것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수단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할 수 있는 기회는 훨씬 많아질 수 있다는 거지. 어, 나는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제품들을 테슬라가 내놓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쉽게, 손쉽게 어, 애플이나 이런 기업들의 가치를 뛰어넘을 수 있는 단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여전히 에프에스디가
그렇겠네. 어. 에프에스디, 로보택시 이런 게 중요한 거지.
음, 테슬라의 가장 핵심적인 상품이고 그런 의미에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테슬라 가격을 조정을 할 수도 있, 지만 에프에스디는 테슬라의 가장 핵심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걔의 가치를 훼손하는 그 마케팅을 하- 해서는 안 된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어. 어. 그러니까 뭐가 중한디에서 어?
응,
그 사실 핵심은 에프에스디지 차량 그 하드웨어 자체가 아니라는 거지.
응,
그러니까 걔는 후려칠 수 있지만 <laughs> 쉬운 말로 얘는 안 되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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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물론 테슬라 차 같은 경우에 정말 좋아. 내가 뭐 여러 가지 자잘한 문제 때문에 고치고 다니, 고치러 다니고 있지만
당신 있잖아. 진상이야, 진상.
<laughs> 아니야. 나 진상, 진상 고객 아니고 보니까 나 진상 고객 아니더라고. <laughs> 근데 이게 고쳐지면 정말 좋은 차야. <laughs> 고쳐지면.
고쳤잖아.
어. 근데 짜잘한 게 몇 개 더 남아있어?
아, 이거, 이거, 이거.
그것만 고치면, <laughs> 그것만 고치면 정말 좋은 차야. 그러니까 차도 진짜 좋고, 그거는 테슬라의 브랜드 가치를 지키기 위해 정말 중요한 상품이지만, 테슬라가 시가총액 일 위를 가기 위해서는 에프에스디가 반드시 가야 된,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일론도 이번 그 실적 발표에서 그 중요성을 얘기했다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테슬라 차량의 마진은 영 퍼센트가 돼도 미래에, 미래를 봤을 때는 그건 문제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 게 그 에프에스디에 대한 그 중요성 혹은 자신감 이런 것들이 반영된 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어.
음. 야, 우리 근데 여보, 로보택시 얘기 정말 오래간만에 한다.
음.
그동안 그것도 잊어버리고 있었네.